대연관구 여순형무소 제삼사 구호방 수감번호 이십육 안중근. 나이는
서른하나.
출신지는
대한제국 황해도 해주.
직업은
대한제국 의병군 참모 중장.
이토를 죽인 이유는 무엇인가?
나의 목적은 조국의 독립과 동양 평화다. 이 사건으로 일본 국민과 세계 각국은 일본의 야욕과 우리 민족의 뜻을 알게 됐을 것이다.
그대는 이토를 왜 죽였는가?
내가 이토를 죽인 것은 내가 이토를 죽인 것은
한국의 명성황후를 시해한 죄!
고종황제를 폐위시킨 죄!
무고한 한국인들을 학살한 죄!
정권을 강제로 빼앗은 죄!
철도, 방산, 산림, 천택을 강제로 빼앗은 죄!
제일 은행권 지폐를 함부로 사용한 죄!
군대를 해산시킨 죄!
교육을 방해한 죄!
한국인들의 유학을 금지한 죄!
교과서를 압수하여 불태워버린 죄!
한국인이 일본의 보호를 받고자 한다고 세계에 거짓말을 퍼뜨린 죄!
한국과 일본 사이에 살육이 끊어지지 않는데 태평무사한 것처럼 저항을 속인 죄!
동양 평화를 깨뜨린 죄!
내가 이토를 죽인 것은 이토가 있으면 동양 평화를 어지럽게 하고 한일간을 멀어지게 하여 대한제국 일병 중장의 자격으로 죄인을 처단한 것이다. 나는 한일간이 더 친숙해지고 평화로워져서 오대주의 모범국이 되길 희망하였다. 결코 내가 오해하여 이토를 죽인 것이 아니다.
피고 안중근 이토 히로부미 살인죄 이 심리를 일본 관동대법원으로 결정하는 바이다.
나는 일본 재판소에서 재판받을 의무가 없다. 난 대한제국 일병 참모중장으로 독립전쟁을 수행 중이야. 이 연장선에서 이토를 죽인 것이다. 따라서 나는 형사범이 아니라 전쟁 포로다.
사형 선고를 받은 아들 중근이에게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는 수의와 편지를 보냈다.
중근아, 네가 이번에 한 일은 우리 동포 모두의 분노를 세계 만방에 보여준 것이다. 이 분노의 불길이 계속 타오르게 하려면 억울하더라도 상고하지 말고 우리 민족의 대의를 위하여 거룩한 죽음을 택해야 될 것이다. 옳은 일을 한 사람이 잘못된 일을 한 사람들에게 재판을 다시 해달라고 하는 것은 사리에 맞지 않는다. 더욱이 그들의 영웅으로 받들어지고 있는 이등박문을 죽인 너를 저 일본 놈들이 살려줄 리가 있겠느냐? 혹시 자식으로서 이 늙은 애미보다 먼저 죽는 것이 불효라고 생각하여 상고를 하겠다면 그건 결코 효도가 아니다. 기왕에 큰 뜻을 품고 죽으려면 거창 살려고 몸부림치는 모습을 보이지 않길 바란다. 아마도 이 편지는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여기 너의 수의를 지어 보내니 이 수의를 입고 가거라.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다시 만나기를 원치 않는다. 다음 세상에는 반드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나거라.
마지막으로 남길 말은
조국의 독립을 되찾고 동양 평화를 지키기 위해 삼 년 동안 타국 땅에서 풍찬 노숙하다가 그 뜻을 이루지 못하고 이곳에서 죽게 되었나니 우리들 이천만 형제 자매는 각각 스스로 노력하여 학문에 힘쓰고 실업을 일으켜 나의 뜻을 이어 자유 독립을 이루어주면 죽는 자 나 안중근 여한이 없겠나이다.
살고 싶지 않은가?
대의는 하늘과 같고 목숨은 흘러가는 구름과 같다.
타국의 태양 광활한 대지 우린 어디에 있나. 잊어야 하나 잊을 수 있나. 꿈에 그리던 고향 장부가 세상에 태어나 큰 뜻을 품었으니 죽어도 그 뜻 잊지 말자. 하늘에 대고 맹세해본다. 두려운 앞날 용기를 내어 우리 걸어가리라. 눈물을 삼켜 한숨을 지워 다시 걸어가리라. 어머니, 어머니, 서글피 우시던 모습 날이 새면 만나질까. 멀고 먼 고향 너무 그리워. 기적소리가 우리의 심장 고동치게 하리니 조국을 향한 그리운 마음 눈시울이 뜨겁다. 장부가 세상에 태어나 큰 뜻을 품었으니 죽어도 그 뜻 잊지 말자. 하늘에 대고 맹세해본다. 하늘이시여 도와주소서. 우리 뜻 이루도록 하늘이시여 지켜주소서. 우리가 반드시 그 뜻을 이룰 수
광복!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일본 천황의 생활, 생일 축하식이 열리던 날이다. 이른 아침부터 식장 주변에는 수많은 부병대와 기병대들이 삼엄한 경비를 펴고 있었다. 중국인은 물론이고 외국 사람도 초대장이 없으면 들어갈 수 없었다. 그런 경계망을 뚫고 윤봉길은 들어갔다. 어깨에는 물통을 메고 양손에는 일장기와 폭탄이 든 도시락을 들고 당당하게 들어가 천황 폐하 만세를 부르는 찰나 폭탄을 던졌다. 순식간에 식장은 아수라장으로 변하고 윤봉길은 아주 침착하게 다른 폭탄을 껴안고 자결하려는 순간 체포되었다. 그는 스물다섯 살 꽃다운 청춘으로 짧은 생애를 마쳤다.
사람은 왜 사는가? 이상을 이루기 위하여 산다. 보라, 풀은 꽃을 피우고 나무는 열매를 맺는다. 나도 이상의 꽃을 피우고 열매 맺기를 다짐하였다. 우리 청년 시대에는 부모의 사랑보다, 형제의 사랑보다, 처자의 사랑보다 더 한층 강한 사랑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라와 겨레에 바치는 뜨거운 사랑이다. 나의 우로와 나의 강산과 나의 부모를 버리고라도 그 강한 사랑을 따르기로 결심하여 이 길을 택하였다.
추운 만주 벌판은 영하 삼십 도. 조국의 독립을 위해 이름 없는 수많은 민초들이 독립운동을 하겠다고 찾아옵니다. 독립군은 세 가지 약속을 한 후 독립군이 됩니다. 하나, 조국의 독립을 위해 굶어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가? 둘, 조국의 독립을 위해 얼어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가? 셋, 조국의 독립을 위해 고문 속에서도 뜻을 굽히지 않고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가?
나는 이름이 없다. 나는 고향도 없다. 그러나 나의 가슴엔 불꽃이 있다. 활활 불타올라 나와 민족과 인류를 살리는 영원한 광복의 불꽃이 있다. 나의 육신이 사라지고 나의 심장이 사라져도 이 불꽃으로 말미암아 먼 훗날 새로운 조국의 젊은 주인들의 심장으로 환생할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의 심장에 깃든 민족혼이 민족과 인류를 살릴 것임을 나는 믿는다. 나는 이름 없는 광복군이다.
일본은 역사를 왜곡하고 핍박하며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뿌리채 흔들었고 식민사관을 주입시키고 창씨개명으로 황국 신민화를 지도하고 아녀자들까지도 전쟁터로 내몰았다. 하지만 그 무엇도 우리의 의지를 꺾을 수 없었다.